코로나 뚫고 교화 위해 거침 없이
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
하이킥!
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 범은 얼숭덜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 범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핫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봉화 같은 뒷발로 양귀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차르르르르 그치며 주홍입 쩍 벌리고 허리랑 하는 소리 하나리 묻어지고 땅이 툭 꺼진 한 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. 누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. 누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
안녕하세요. 일단 범 내려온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.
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준비.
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봉화 같은 뒷발 양귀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
준비. 차르륵.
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쩍.
이 상태에서 조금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. 네. 네, 좋습니다. 고개도 좌우로. 좋습니다.